제가 어제 레고키마 창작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번엔 레고키마 필링스의 불사조를 한번 리뷰하려고 나왔습니다. 먼저 캐릭터들부터 소개해야겠죠. 캐릭터들 나와라. 자, 캐릭터는 필링스와 필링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붐붐 있고요. 투명 갑옷 붐붐 제트팩 있고요. 붐붐 제트팩 태워보겠습니다. 붐붐 제트팩 있고요. 필링스 불사조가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어제 어렵게 맞췄는데 완성품 보니까 좀 뿌듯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방송 찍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이 브레키를 꼬리에다 꽂아주시고요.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은요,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날개가 이렇게 펴지고요. 세워서 보실 때는 붐붐과 싸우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셔서 이걸 달아주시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잘 안 써지네요. 이걸 그럼 발을 이렇게 하면 붐붐 제트팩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.
아, 이걸 만드는데 힘들었는데 좀 부실한 게 이거 막 이렇게 떼어지더라고요. 근데 더 심한 게 이게 막 이렇게 막 계속 돌아가면서 막 날개가 계속 자꾸 브레이크를 꽂았는데도 이렇게 되니까 그냥 비행기로 <laughs> 사용하시는 것도 나은 것 같은데요. 그냥 브레이크를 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레고 창작을 한번 리뷰할 건데요. 제가 숙제가 밀리는 바람에 지금 이것만 찍어야 되거든요. 이 불이 제일 많습니다. 네, 삼촌이 사주신 건데 이건 삼촌이 잘 고르셨어요. 택배로 보내주신 겁니다. 필링스의 불사조. 다음에는 아무래도 아이스팩 아니면은 라발 부족팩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. 다음에는 한번 부족팩을 리뷰하면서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. 조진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